우주 이야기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 주세요. 구십억 년 전부터 팔십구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현재와 매우 다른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 시기는 우주 나이 약 사십칠억 년에서 사십팔억 년 사이로 초기 우주의 중요한 진화 단계에 해당합니다. 활발한 은하 형성, 이 시기에는 은하들이 매우 활발하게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많은 별들이 격렬하게 태어나고 은하들은 서로 충돌하고 합병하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불규칙하고 역동적인 형태를 띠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퀘이사의 시대, 매우 밝은 활동성 은하핵인 퀘이사, 퀘이자어가 우주에 많이 존재했던 시기입니다. 퀘이사는 은하 중심부에 있는 거대 질량 블랙홀로 물질이 빨려 들어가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여 매우 밝게 빛납니다. 암흑 에너지의 영향, 약 구십억 년 전부터 암흑 에너지의 영향이 서서히 두드러지기 시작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암흑 에너지는 우주의 팽창 속도를 가속시키는 역할을 하며 이 시기부터 우주 팽창이 중력의 영향을 벗어나 가속화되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태양계 형성 이전, 태양계는 약 사십육억 년 전에 형성되었으므로 이 시기에는 아직 태양이나 지구와 같은 행성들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주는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진 가스와 먼지, 그리고 이미 형성된 초기 은하들로 채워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구십억 년 전부터 팔십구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현재의 모습과는 상당히 다른 역동적이고 격렬한 시기였습니다. 은하의 성장과 진화, 그리고 우주 팽창의 전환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시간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십구억 년 전부터 팔십팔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이전 시기, 구십억 년 전, 팔십구억 년 전의 특징들이 더욱 심화되는 경향을 보였을 것입니다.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냉각되었으며 이로 인해 은하와 퀘이사들의 활동에도 변화가 나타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은하 형성의 피크 이후 구십억 년 전후가 활발한 은하 형성의 정점이었다면 팔십구억 년 전부터 팔십팔억 년 전 사이에는 은하 형성률이 점차 감소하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은하들이 형성되었고 성간가스가 소진되거나 은하 내부의 환경 변화로 인해 새로운 별의 탄생 빈도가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퀘이사 활동의 변화, 퀘이사 역시 이전 시대만큼 흔하게 관측되지는 않았을 수 있습니다. 퀘이사의 활동은 중심 블랙홀로 유입되는 물질의 양에 크게 의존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은하 중심부의 가스가 점차 소진되거나 안정화되면서 퀘이사의 밝기가 약해지거나 활동이 멈추는 은하들이 늘어났을 수 있습니다. 우주 팽창의 가속화, 암흑 에너지의 영향력이 더욱 커지면서 우주 팽창 속도는 더욱 가속화되었을 것입니다.
이는 은하들 사이의 거리가 더욱 빠르게 멀어짐을 의미하며 은하 간의 상호작용이나 병합의 빈도를 줄이는 요인으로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대규모 구조 형성의 시작, 은하들이 중력에 의해 모여 은하단이나 은하군과 같은 더 큰 구조를 형성하는 과정이 점차 뚜렷해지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초기 은하들이 모여 더 큰 중력적 영향력을 갖게 되고 주변의 다른 은하들을 끌어당기면서 우주의 거대 구조 형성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팔십구억 년 전부터 팔십팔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활발했던 초기 은하 형성 시대에서 점차적으로 현재와 유사한 우주로 이행하는 과도기적 단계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은하 형성률은 감소하고 퀘이사 활동은 잦아들며 우주 팽창은 더욱 가속화되고 대규모 구조 형성이 서서히 시작되는 시기였을 것입니다. 팔십팔억 년 전부터 팔십칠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이전 시기의 추세가 더욱 뚜렷해지는 시기였을 것입니다. 우주 팽창은 계속 가속화되었고 은하와 퀘이사들의 변화도 꾸준히 진행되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은하 형성 감소 추세 심화, 이전 시기에 시작된 은하 형성률 감소 추세가 더욱 뚜렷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부분의 은하들이 이미 어느 정도의 질량을 확보했고 새로운 별을 만들 수 있는 풍부한 가스 공급이 점차 줄어들었을 수 있습니다. 은하 내부의 별 형성 활동은 더욱 안정화되거나 혹은 격렬한 활동이 간헐적으로 일어나는 형태로 변화했을 수 있습니다. 퀘이사 밀도 감소, 퀘이사 활동을 보이는 은하의 개수도 점차 줄어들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심 블랙홀 주변의 물질 공급이 줄어들면서 밝게 빛나는 퀘이사보다는 활동이 약하거나 휴면 상태에 들어간 은하핵이 더 많아졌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주 전체의 에너지 밀도 변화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우주 거대 구조 형성의 진전, 은하들이 중력적으로 묶여 더 큰 구조를 이루는 과정이 더욱 활발해졌을 것입니다. 은하단과 은하군이 더욱 뚜렷하게 형성되고 이들 사이를 연결하는 필라멘트 구조와 거대한 빈 공간, void들이 점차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관측하는 우주 거대 구조의 초기 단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은하 진화의 다양성 증대, 은하들의 병합과 상호작용 빈도가 줄어들면서 각 은하의 고유한 진화 경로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은하는 꾸준히 별을 형성하며 나선 은하의 형태를 유지하는 반면 다른 은하는 별 형성을 거의 멈추고 타원 은하로 진화하는 등 은하의 형태와 별 함량 등에서 더욱 다양한 모습을 보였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팔십팔억 년 전부터 팔십칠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초기 우주의 격렬했던 활동이 점차 잦아들고 현재 우주와 유사한 구조와 특징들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기의 연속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은하 형성은 둔화되고 퀘이사는 줄어들며 우주 거대 구조는 더욱 뚜렷해지는 시기였을 것입니다. 본 보고서는 우주 나이 약 오십억 년에서 오십일억 년에 해당하는 팔십칠억 년 전부터 팔십육억 년 전까지의 초기 우주에 대한 연구 결과를 제시한다. 이 시기는 우주 팽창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은하 형성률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퀘이사 활동 역시 쇠퇴하며 우주의 대규모 구조 형성이 더욱 뚜렷해지는 중요한 단계이다. 본 보고서는 당시 우주의 주요 특징과 진화 과정을 분석하고 현재까지의 천문학적 이해를 바탕으로 논의한다. 일. 지속적인 은하 형성률 감소 및 진화. 이전 시기에 시작된 은하 형성률의 감소 추세는 팔십칠억 년 전부터 팔십육억 년 전까지 더욱 심화되었을 것으로 보인다. 이는 초기 우주에 풍부했던 성간가스가 별 형성 활동으로 인해 점차 소진되었고, 은하 내부의 환경 변화가 새로운 별의 탄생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작용했기 때문일 수 있다. 붉은 죽은 은하의 증가, 활발한 별 형성을 멈추고 늙은 붉은 별들로 이루어진 붉은 죽은 은하, Red and Dead Galaxies의 수가 점차 증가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는 은하 내부의 가스 공급이 끊기거나 은하 병합과 같은 격렬한 사건 이후 별 형성이 억제되는 메커니즘이 작동했기 때문으로 추정된다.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의 분화, 은하들의 진화 경로가 더욱 다양해지면서 뚜렷한 나선 팔 구조를 가진 젊은 별들이 많은 나선 은하와 별 형성이 거의 멈추고 둥근 형태를 띤 늙은 별들로 이루어진 타원 은하의 형태가 더욱 명확하게 구분되기 시작했을 수 있다. 이는 은하의 초기 조건, 병합 역사, 그리고 중심 블랙홀의 활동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결정되었을 것이다. 이. 퀘이사 활동의 쇠퇴. 퀘이사의 밀도와 밝기는 구십억 년 전후를 정점으로 점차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을 것으로 예상된다. 은하 중심부의 초대질량 블랙홀로 유입되는 물질의 양이 줄어들면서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퀘이사의 수가 줄어들고 활동이 약해진 세이퍼트 은하, Seyfert Galaxies와 같은 형태의 활동성 은하핵이 상대적으로 많아졌을 수 있다. 블랙홀 성장과 은하 진화의 연관성 연구. 퀘이사의 쇠퇴는 은하 중심 블랙홀의 성장과 은하 전체의 진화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시사한다. 블랙홀의 성장이 일정 단계에 이르면 더 이상 주변 물질을 효율적으로 흡수하지 못하게 되거나 블랙홀의 활동이 은하 내부 가스를 소진시켜 별 형성을 억제하는 피드백 작용이 강화될 수 있다. 삼. 우주 거대 구조의 발달.
은하들이 중력적으로 상호작용하며 형성되는 필라멘트, 벽, 그리고 빈 공간으로 이루어진 우주의 거대 구조는 팔십칠억 년 전부터 팔십육억 년 전까지 더욱 뚜렷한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을 것이다. 은하단 및 은하군의 성장, 작은 은하 그룹들이 합쳐져 더 큰 은하단이나 은하군을 형성하고, 이들은 우주 거대 구조의 마디, 노드 역할을 했을 것이다. 은하단 내부에서는 은하 간의 상호작용과 환경 효과가 은하의 진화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예상된다. 예를 들어, 은하단 환경에서는 은하 내부의 가스가 제거되어 별 형성이 억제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암흑 물질의 역할. 암흑 물질은 우주 전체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중력적 상호작용을 통해 은하와 은하단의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이 시기에도 암흑 물질은 은하들을 서로 끌어당기고 거대 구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골격 역할을 했을 것이다. 사. 초기 우주 연구의 진전. 팔십칠억 년 전후의 우주는 현대 천문학 관측 장비의 발달과 함께 더욱 자세히 연구될 수 있게 되었다. 허블 우주 망원경을 비롯한 다양한 망원경들은 이 시기의 은하와 퀘이사들의 빛을 포착하여 그들의 물리적 특성, 화학적 조성, 그리고 분포 등을 분석하는 데 기여했다. 분광학적 연구의 중요성. 먼 우주에서 오는 빛을 분광하여 분석하면 천체의 적색 편이, redshift를 통해 거리를 측정하고 스펙트럼 선의 특징을 통해 화학적 조성, 온도, 밀도 등을 파악할 수 있다. 이러한 분광학적 연구는 초기 우주의 천체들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이다. 팔십칠억 년 전부터 팔십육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은하 형성률 감소, 퀘이사 활동 쇠퇴, 그리고 우주 거대 구조 발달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시기였다. 이는 초기 우주의 격렬했던 성장기가 점차 마무리되고 현재와 유사한 우주로 점진적으로 변화해가는 중요한 단계를 보여준다. 앞으로 더 정밀한 관측과 이론적 연구를 통해 이 시기 우주의 진화 과정을 더욱 명확하게 밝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우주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주세요.